자, 집합 A가 다음과 같고요. 음, A와 B가 이러한 관계를 성립할 때의 집합 B를 물어봤습니다. 음. 자, 포함을 해보면, 표현을 해보면, 여기를 음, A 집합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B 집합이라고 해봅시다. 자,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영역은 여기죠. A에서 B를 뺀 영역. 자, 그 다음, 음, 이렇게 표시할게요. 이렇게. B 빼기 A는 이렇게. 그렇죠? 여기. 그러면 에이비에프가 어, 여기에 나눠 가져야 되는데 A라는 집합을 알려줬단 말이야. 근데 A, B, A, B. 근데 F는 없죠. 근데 이게 뭘 의미하냐? A, B라는 녀석이 여기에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F는 당연히 여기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럼 A가 C, D는 어디 있어야 돼? 남은 C, D, A, B, C, D에서 C, D는 여기에 들어오겠죠. 이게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상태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B라는 집합을 보면 C, D, F가 되는 겁니다.